안녕하세요. 저는 벤태 사는 이옥재입니다.
네.
저기 옛날에는 저게 애들 키우고 저게 하고 먹고 사느라고 힘들었지. 그러고 저게 농사거리가 많더라 안 하고 하니까 일을 많이 다녔어요. 그래갖고 품값도 싼데 그래도 그걸 안 하면은 애들 가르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일 다니고 그렇게 해서 살았어요.
자녀는 몇이나 두셨어요?
사남매. 맏이로 딸 하나 낳고 아들 셋. 연년생애로 낳았어. 그러고 계속 이렇게 연년생애로 낳아갖고 애들 키울 적에는 저기도 못하고 애들만 키웠지 뭐. 우리 아저씨가 저기 하고. 그러고서 이제 애들 키워놓고서 저기 하고.
요새는 뭐 하고 지내세요?
요새는 저기 농사거리 그냥 많더라 안 하고 생활할 먹고 살 저기만 농사 짓고 밭 한 대기 했는데 밭이 커. 그것도 도지요. 도지인데 그걸 안 하면은 심심하고 애들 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거기다가 다 해갖고 조금씩 조금씩 해갖고 다 애들 주고 그렇게 하고 노인 일자리 다녀요. 노르면 심심하잖아. 그래갖고 일주일에 사흘, 사흘 가는데 3시간, 3시간 하는 게 뭐. 그래서 애들은 하지 말라지. 옛날에 저기를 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데 그걸 안 하면 심심이야. 집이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지. 그래갖고 이 동네도 아니고 밑에 동네요. 그래서 타고 다니는 걸 애들한테 사달랬어. 전동차. 그래 그거 끌고 다니면 우리 아저씨하고 둘이 거기 가서 오늘도 하고 왔어. 3시간. 그래 끝났어. 이달에는 12월 달까지 한대.
심심하지 않아서 좋으세요?
그래도 사람 많은 데 가서 떠들고 그리고 날마다 쓰레기를 주스니까 없어.
그러니까 그냥 여럿이 앉았다가 시간 저기 하고 오고 그래. 그거라도 하니까 안 심심해. 그거 하고 오후에는 회관에 와서 놀고 그러니까 지루한지를 모르지. 재밌어요.
회관 오면 뭐가 제일 재밌으세요?
회관에 오면 여럿이 이렇게 떠들고 먹는 것도 이제 여럿이 먹고 그러니까 그게 재밌지 뭐. 시간 잘 가고.
어머니 젊었을 때 얘기 좀 해볼게요. 어머니 고향은 어디세요? 청안.
청안서 일로 시집 와갖고 여적지 사는 거예요. 여기서 살면 여기가 좋고 또 시집 오기 전에는 청안서 하니까 또 거기가 좋고 그리고 동네 사람이 제일 이뻐 보여. 그런데 또 여기 와서 보면은 또 여기 사람이 이쁘고 친하고 그렇지요 뭐. 애들이 건강하고 잘 커져갖고 그래서 지 나름대로 이제 저게 하니까 편해요. 우리도 이제 두 노인 먹고 살 저기도 풍부하고 남한테 꿀어가지 않고 그렇게 살으니까. 그런데 돈이 있어도 옛날에 고생을 해갖고 아까워서 못 써. <laughs>
그럼 돈 벌어서 다 뭐해요?
그냥 저기 하지 뭐 예금해놓고 저기 하면 이제 그 재미로 사는 거지 뭐.
모으는 재미.
그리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니까 돈 쓰는 것도 뭐 저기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어머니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앞으로 뭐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내가 할 만한 저기 근력이 되면은 이런 노인 일자리 같은 거 하고 그렇게 해서 사는 거지 뭐.
남편분한테도 뭐 바라는 거 있으세요?
아이 건강이 제일이요. 우리 아저씨가 10년 전에 대장 수술해서 대장암 수술을 해서 저기 66세. 그래갖고 여덟이 그래도 초기에 해갖고 저기도 안 받고 항암 치료도 안 받고 그러고서 수술하고 나와갖고 1년에 한 번씩 대장검사하고 그러고서 여덟이 10년이 넘었어요. 사는데.
그러면 진짜 건강이 최고겠다, 그쵸?
건강이 최고지. 애들한테도 그렇고, 애들한테도 부모가 저기 하면은 애들도 저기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없으니까 애들도 건강하고 우리도 건강하고 그러니까 사는 데는 뭐 지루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재밌어요. 애들도 저기 하니까 잘 와서 해주고 그러니까 도와주고. 이렇게 <laughs> 살고 싶어요. 편안하게.